예, 안녕하세요. 서예 입문 기초, 다시 배우는 서예 기초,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이죠. 오늘은 글씨를 이제 쓰기 위해서 지난 시간까지는 붓을 잡는 방법, 집필법에 대해서 살펴봤고, 또 완법, 파리 자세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붓을 가지고 이제 글씨를 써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붓의 명칭을 좀 알고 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붓의 명칭과 붓의 사용법, 그것을 우리는 보통 용필법 이렇게 부릅니다. 붓의 명칭과 용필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붓이 있습니다. 요 붓대 또는 필관이라고 부르는 부분이 있고요. 이 붓털이 있습니다. 붓털이 있고, 이것을 보통 호라고 부릅니다. 털 호자 써서 호라고 부르고요. 근데 이 붓을 전체 길이를 놓고 볼 때 붓의 길이, 털이 길이가 긴 것을 장봉이라고 그러고, 털이 길이가 짧은 것을 단봉이라고 부른다고 그랬습니다. 또 중간쯤 되어 있는 것을 중봉 이렇게 부르는데, 아주 더 긴 특장봉이 있고, 또 이 호가 이 얼마나 두껍게 이 필관이 굵으냐에 따라서 붓털 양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아주 가늘게 맨 붓도 있고, 또 아주 굵게 맨 붓도 있겠죠. 그래서 보통 한글은 14에서 16mm 정도 이 직경이, 한문은 보통 20에서 22mm 직경 가지고 쓴다고 그랬습니다. 이 점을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붓은 이렇게 호가 있는데, 이 호를 반 직접 자르진 않지만 우리가 이 눈으로 볼 때 반 위 이쪽을 부호라고 부릅니다. 반 아래쪽을 전호라고 부르요. 전호는 어떤 용도로 쓰냐면 지면에 닿는 곳이 전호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면에 닿지 않는 이 부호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먹물을 저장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먹물을 끝에만 묻히는 것이 아니라 이 부호에다가 묻혀줘야 흘러내리면서 글씨가 써지겠죠. 그래서 부호는 먹물을 저장하는 역할을 한다.
앞에 전호는 지면에 닿아서 글씨를 표현하는 역할을 한다. 이걸 아시고 가셔야 되고요. 이것을 또 세 등분으로 나누겠습니다. 앞에 3분의 1을 1분필, 중간쯤을 2분필, 아주 굵은 쪽 반 꺾었으니까요. 반까지 써야 되니까 3분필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맨 끝에 뾰족한 털 끝, 붓의 가장 뾰족한 부분이죠. 그 침봉자 써서 봉이라고 부른다 했습니다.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앞으로 글씨 쓸 때 이 용어들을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입니다. 그래서 붓의 명칭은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붓의 사용법은 먹물을 부호까지 묻혀서 사용한다. 그리고 항상 붓을 세울 때는 봉까지 세운다. 이런 것이 이제 용필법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1분필로 그은 획은 또 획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보통 우리는 일반적으로 뭐 볼펜을 그은다 그러면 선이라고 표현하는데, 붓으로 그은 것은 보통 획이라고 부릅니다. 왜냐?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볼펜과 달라서, 볼펜이나 사인펜과 달라서 붓은 누르고 들고에 따라서 획의 굵기가 다릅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보통 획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더 정확한 획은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 앞쪽 1분필 쓴 획은 가늘게 되겠죠. 자, 2분필로 쓴 획은 좀 굵게 되겠죠. 3분필로 쓴 획은 아주 굵은 획이 될 것입니다. 지금 먹물이 번져서 이쪽은 그런데, 그래서 붓의 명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붓의 명칭을 알았으니까 이제는 붓 가지고 직접 뭔가 해봐야겠죠. 작용을 시켜봐야겠죠. 자, 우선 제일 처음에 할 일이 바로 보통은 그 한일자부터 쓰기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점을 찍는 연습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1번, 2번, 3번 점이 있는데 어떤 의미일까요? 자, 붓을 수직으로 세워서 1번, 1분필로 1분필 굵기로 점을 찍었습니다. 그럴 때 이왕 점 찍는 거 이 균 간격을 똑같이 찍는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이 두 번째는 조금 굵죠. 1분필보다는. 그래서 2분필로 점 찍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한글붓 13mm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3분필은 조금 더 굵죠. 3분필로 점 찍으니까 요걸 아시고, 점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점은 수직으로 눌러서 찍는 것이 점이죠. 그는 것이 아니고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붓이 작용하게 됩니다. 자, 먼저 필압이라는 걸 또 아셔야 됩니다. 필압.
필압이라고 하는 것은 붓을 얼마큼 압력을 줘서 눌러주느냐. 결국은 누르기가 되겠죠. 누르기. 누르는 정도. 그걸 필압이라고 합니다. 호 세우는 것을 우리가 보통 회봉이라고 부르는데 그냥 우리말 순수하게 풀면은 호 세우기가 되겠습니다. 어디까지? 봉까지요. 봉이 뭐라 그랬죠? 봉이 요 뾰족한 붓털의 가장 뾰족한 요 부분을 우리는 봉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봉 세우기가 회봉이다. 그래서 봉을 세운다. 그래서 회봉, 돌아올 회자죠. 회봉 이렇게 부릅니다. 자, 요걸 아시고 그러면 필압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여기 가늘게 표현이 되어 있고 왼쪽으로 갈수록 굵게 되어 있네요. 이것은 가늘게 1분 필 1번 점 찍을 때 조금 더 누르고 2번으로 누르고 3번으로 누르고 4번, 5번까지 눌렀을 때 점점 필압을 누르며 주며 이런 굵기가 달라지게 되겠죠. 이것이 필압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갈 때는 또 오른쪽으로 점점 점점 굵어지고 또 위로 눌러줄 때는 또 위 방향으로 눌러서 점점 굵게, 또 아래로 갈 때는 아래 방향 점점 1, 2, 3, 4, 5 숫자를 주어서 필압을 주면서 눌러서 반대로 갈 때는, 세울 때는 거꾸로 5라는 압력을 줬다가 4로, 4에서 3으로, 3에서 2로, 2에서 1로 필압을 빼주게 되면 일부러 붓을 물건듯이 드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이렇게 필압을 빼면서 밀어주게 되면은 붓이 세워지게 되는데, 세워지는 걸 뭐라고 그랬죠? 우리는 호세우기라고 보통 부른다고 그랬는데 이걸 우리말로 서예 전문 용어로 부르면은 회봉이다. 봉을 원래대로 세워놓는다. 여기까지 이해하시고 이제 바로 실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기로 들어가서 바로 이제 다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선긋기죠. 선을 그어야 되겠죠. 선을 그는데 그냥 무작정 그는 것이 아니라 또 이 선 긋기에 대한 용어가 있습니다. 서예 전문 용어가, 이것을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붓을 대기 시작한다. 붓 새로 붓을 지면에 닿는 그 지점부터 우리는 기필이라고 합니다. 거기를. 그런데 이 기필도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합니다. 노봉으로 봉을 노출시켜서 댈 거냐. 그걸 순입이라고 부릅니다. 즉 진행 방향으로 붓을 대기 시작해서 점점 눌러주는 방법이죠. 그렇다면은 요 노봉 방법이 앞에서 필압 호세우기에서 이거 공부하셨죠? 노봉이 뭘까요? 자, 요쪽 왼쪽에 뾰족한 부분, 여기다 붓을 뾰족하게 대고 점점 눌렀기 때문에 굵어진 거죠. 즉, 붓 댄 위치, 뾰족한 곳이 보인다. 그러면 이 노봉이 되겠습니다. 노봉. 자, 요걸 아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노봉에 비해서 또 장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장봉. 장봉이라는 것은 오른쪽으로 바로 갈 건데, 노봉은 바로 오른쪽으로 붓을 끌고 갈 건데, 장봉은 왼쪽으로 붓을 눌렀다가 다시 붓을 세운 다음에 오른쪽으로 눌러서 대기 시작한다. 그래서 이걸 장봉이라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뭐 장봉이라는 표현도 쓰지만 또 역, 거꾸로 반대로 갔다가 들어간다. 그래서 역입이라고 부릅니다. 역입. 이걸 아셔야 돼요. 자, 여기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붓을 대기 시작하는 기필에 대한 용어예요. 노봉이냐 장봉이냐, 다른 말로 순입이냐 역입이냐, 요겁니다. 자, 두 번째, 붓을 이제 댔다가 붓을 움직이기 시작한다. 붓이 간다. 그래서 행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행필은 붓을 움직여 가는 것을 행필이라고 부르는데, 아주 작은 의미로는 여기가 이제 사실 운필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붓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고 붓을 대기 시작하는 부분부터 우리는 보통 운필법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또 아셔야 될 용어가 있습니다. 첫째, 행필은 중봉필법이 있고 편봉으로 가는 필법이 있는데, 중봉이란 말은 뾰족한 봉이 획의 가운데 정중앙을 타고 지나간다. 그래서 중봉 필법이 있고요. 니은, 기역은 중봉이고 니은은 편봉이란 용어가 있고, 이걸 또 다른 말로는 측봉이란 말을 쓰기도 합니다. 자, 기울어졌다 편봉, 또 이것도 기울축자 측봉 이렇게 같은 말인데, 자, 붓끝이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한쪽으로 치우쳤어요. 뾰족한 털이 반대로 가는 경우도 있겠죠. 아래로 치우친 경우도 있겠죠. 붓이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봉이 아래쪽에 있는 경우, 이걸 측봉이라고 합니다. 편봉. 그런데 측봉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중봉을 반드시 중봉 필법을 알고 중봉으로 획을 긋기 시작해야 된다. 항상 봉이 가운데를 타고 지나가야 된다. 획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선긋기 이제 됐는데 편봉이라는 말이 있는가 하면은 측봉과 편봉, 중봉 이런 말이 있는가 하면은 다음에는 또 3절 3과라는 것도 또 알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빨리 글씨 쓰고 싶은데 앞에 서론이 너무 길죠. 그렇지만 이것을 알고 이제 앞으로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용어를 아셔야 설명 이해가 쉽기 때문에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3절이라는 말은 붓을 세 번 마디 절자도 쓰고 꺾을 자도 씁니다. 꺾을 절자. 붓을 꺾어서 눌러서 갔다가 붓이 다시 세웠다가 또 여기서 붓이 다시 세워졌다가 또 꺾어서 가다가 세 번째 가서 붓이 완전히 쓸 때 이것을 3절 또는 3과라고 부르는데 보통은 3절법 이렇게 부릅니다. 3과란 말을 쓰는 것보다는 3절법이 더 정확합니다. 그 3절이라는 말은 붓을 처음에 이렇게 세워진 상태죠. 세워진 상태에서 노봉이든 장봉이든 붓을 쓰러뜨려 가면 이렇게 쓰러지겠죠. 붓이 쓰러져서 지면을 타고 가게 되겠죠. 그런데 중간 지점에서 한번 붓을 세웠다가 다시 또 쓰러뜨려서 가다가 마지막에 또 다시 붓을 일으켜 세워서 마지막에 세웠다가 위로 뛰는 것을 우리는 삼절법이다. 세 번 섰다가 간다. 그래서 삼절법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획을 그을 때 한 번에 쭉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세 번 멈춰 세웠다가 간다. 그래서 붓을 회봉을 시켜서 끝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기필이 있고 행필이 있으면은 다음에는 수필이 있죠. 세 번째 수필입니다. 수필은 말 그대로 획을 걷어든다, 걷어들인다, 다시 봉을 일으켜 세운다, 원래대로 돌려놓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붓이 쓰러졌던 것을 다시 한 획이 끝났거나 한 글자가 끝났을 때는 반드시 회봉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붓을 세워서 끝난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선긋기, 붓을 움직이기 시작할 때, 붓을 대기 시작할 때, 움직일 때, 붓을 마지막에 정리할 때까지의 필요한 용어들을 알아보셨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는지요? 반복해서 이해가 안 되시면 앞에 설명 또 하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기회가 많으니까 그때 이해하시고 또 앞에 되돌려 보기를 또 보셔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제로 실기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